안녕하세요, 부자친구입니다. 이번 시간 우리 엔케이 분석해드리고 영상 마지막에 욕심 없이 하루에 5%씩 꾸준한 수익 단기로 좀 챙겨가실 수 있도록 제가 준비해 온 게 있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자, 우리 엔케이가 이 바닥에서 커다란 이 N자형 패턴으로 발산을 크게 해주고 있죠. 거래량도 정말 이성적으로 이렇게 들어 올릴 때 터져주고 급락 구간에는 확실하게 잠겨 있다가 재차 다시 한번 터져주고 있는데, 이런 급락에도 자, 뭐 단기 차익 매물 말고는 이 투매하는 모습이 지금 안 나와줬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전고점까지 확실하게 돌파를 하는 추가 슈팅을 만들어낼 수 있었다는 거고, 자, 이번에는 이 캐나다 잠수함 사업 수주전에서 이 결선까지 우리 코리아 원팀이 올라갔다. 자, 이런 소식에 조선 기자재 관련주들 강하게 이렇게 상승을 만들고 있고, 우리 이 엔케이가 관련주들 중에서도 가장 큰 거래량과 상승을 터트려주고 있는데, 이게 아직 선정이 된 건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원전 관련주들, 자, 이전에 이 체코 수주전을 앞두고 정말 움직였던 그런 흐름과 패턴을 생각을 해본다면 지금부터 변동성을 더욱더 키워갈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기대감을 지금 주가에 급격하게 이렇게 선반영을 시켜둔 만큼 지금 마스가뿐만 아니라 이런 개별 이슈에 대한 수주 기대감, 자, 주가를 올려줄 수 있는 기대감과 하방 압력을 주는 이런 우려, 이게 공존을 하면서 주가 변동성을 더욱더 키워갈 시점에서 우리 주주님들도 막연하게 이런 기대만 갖고 투자를 하지 마시고요. 이 우려를 좀 확실하게 지워낼 수 있는 호재, 이걸 미리 알고 대응을 하신다면 조금 더 확신을 갖고 매매하실 수가 있겠죠. 그래서 제가 확보한 이 호재 정보를 토대로 여러분들 같이 보유를 하시고, 매매 타점도 단순히 뭐 지지선, 저항선 이런 거 말고요. 확실한 매수가, 매도가를 자, 이런 세력 분포도를 토대로 계산을 해서 여러분들 수익 확실하게 극대화할 수 있도록 제가 이렇게 좀 준비를 딱 해왔어요. 자, 이 핵심 요약본 리포트에 먼저 바닥에서부터 이렇게 매집한 세력들, 세력 분포도를 토대로 거래량, 거래대금 전부 다 일일이 계산해서 딱 얼마다, 이걸 이번 페이지에 적어놨거든요. 한마디로 세력 평단가를 적어놨다. 이걸 기준가로 여러분들 매매하셔야 되는 매수가부터 매도가까지 전부 다 적어놨다 이거죠. 그리고 본격적으로 마지막 큰 파동을 그려낼 그 호재 정보 제가 5번 페이지 자세하게 좀 적어놨는데, 그럼 세력이 호재를 터뜨리고 마지막 급등 랠리를 만들기 전에, 그 전에 당연히 이런 식으로 흔들다가 올릴 거란 말이에요. 이 과정에서 어떤 이 시나리오가 있을지 여러분들 미리 알고 맞춤 대응하실 수 있도록 3번, 4번 페이지의 시나리오별 매매 전략 차트로 보기 쉽게 미리 그려놨어요. 그럼 우리는 이 시나리오에 맞춰서 자, 이런 흔들기 뭐 이런 거 다 피해서 저점에서 사서 고점에서 매도만 하면 되는데, 이걸 모르고 이렇게 조금만 흔들어 버리면 영상만 보신 우리 주주님들 쫓아다니고 털릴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제가 이 핵심 요약본까지 필수적으로 받아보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정보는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대신 저는 뭐 바라는 거 없어요. 여러분들의 소중한 구독, 좋아요 이것만 있으면 되니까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결국 마지막에 크게 들어 올릴 때 터뜨릴 이 호재 정보를 미리 알고 있으면 지금부터 커질 이런 변동성에 오히려 여러분들은 기회로 삼고 수익을 더욱 극대화할 수 있다. 그래서 지금부터 대응이 가장 중요한 시점이기 때문에 정확한 매수가 매도가부터 호재 정보까지 도움 필요하신 분들, 자, 010-5894-2930 번호로 종목명 엔케이 세 글자 간단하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이 파일 전부 다 답장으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부담 없이 문자 남겨주셔서 이 파일 좀 꼭 자세하게 확인해 보시고 더 이상 세력한테 당하는 게 아니라 이제는 좀 세력 등에 올라타서 여러분들 수익 좀 크게 크게 보시길 바랄게요. 제가 정말 안타까운 것 중에 하나가 이렇게 영상 미리 찍으면서 매수가 매도가부터 호재 정보까지 심지어 이 파일 무료로 공유해 드리고 있잖아요. 그런데도 왜 이거를 확인이라도 한번 그냥 안 해보실까요? 저는 그게 너무 궁금하거든요. 그리고는 말씀드린 이 호재 터지면서 마지막 이 급등 나올 땐 놓치고 고점에서 못 팔고 물리고 나서야 자, 이때 가서 이거 어떡할까요? 라고 연락을 주시면 제가 정말 너무 안타깝더라고요. 그러니까 지금 물려 계신 분들 빠르게 수익으로 전환하시고 수익 중이신 분들 고작 이 정도 수익에 만족하는 게 아니라 마지막 커다란 수익 끝까지 좀 챙겨가실 수 있도록 제가 정리해둔 이 핵심 요약본 하나 간단하게 확인해 보셔서 더 이상 이 종목으로 불안해한다거나 스트레스 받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본격적인 이 상승, 이 호재 터지기 전까진 시작도 안 한 거니까요. 빠르게 정보 확인하시고 미리미리 선대응 다들 해두실 수 있도록 문자 엔케이 간단하게 남겨주셔서 호재 내용뿐만 아니라 가장 중요한 매수가 매도가까지 확실하게 알고 이 종목 매매하시고요. 수익도 확실하게 챙겨가시길 바랄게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죠. 하루에 5%씩 어떻게 하면 꾸준한 수익 단기로 챙겨갈 수 있을지 지금부터 알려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보시면, 자, 요즘 우리 증시에 수급이 강하게 들어오면서 유동성도 높아지고 그래서 이런 테마별 순환매도 덩달아 빠르게 진행이 되고 있죠. 이런 시장에서는 이 단타 쫓아다니다가 물려있는 것만큼 안 좋은 습관이 없거든요. 근데 현실적으로 우리 구독자님들 이 본업도 있고 바쁘신데 이런 걸 장중에 쫓아다닐 수도 없고 뭐 잠깐 짬내서 매수 하신다고 하더라도 이 대응 잠깐 못하면 결국 물려버리게 되고 그럼 다음날 새롭게 좋은 종목 올라오는 거 이런 거 살 수도 없고, 자, 이런 악순환이 반복이 되면 시장은 좋은데 나는 손실을 보면서 이 상대적인 박탈감 이게 더욱더 커질 수밖에 없잖아요. 자, 그래서 저 부자친구가 대신 이 시장 보면서 무료로 급등주 추천드리고 있어요. 장중에 급하게 이렇게 급등 나오고 있는 종목들 초단타 추천드리는 게 아니고요. 장 마감 30분 전에 내일 갭상승 나올 만한 이 섹터에서 대장주 딱 하나 선별해가지고 하루에 한 종목 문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장엔 힘을 숨겨뒀지만 내일 급등 나올 찐 주식 한 종목 장 마감쯤 매수하시고 다음날 3분만 딱 짬 내셔가지고 장 시작하면 욕심 없이 매도해서 수익 챙겨가실 수 있도록 매일매일 종가 베팅 추천을 무료로 문자 보내드리고 있어요. 3시부터 이 3시 5분 사이에 제가 딱 보내드리니까 이거 보시고 매수하실 만한 시간적 여유 충분하겠죠. 단돈 이 10만 원이라도 매매해 보시면서 절대 하루 이상 물려있지 말고 3%든 5%든 꾸준하게 수익 챙겨가면서 차근차근 투자 자금 이렇게 늘려가실 수 있도록 저 부자친구가 만들어 드릴 거니까 제 연락처 010-5894-2930 번호로 이 힘순 찐 주식 받아보실 분들 문자 힘이라고 딱 한 글자만 남겨주시면 제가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이거 받아보시고 직접 경험해보시면서 여러분들 성공 투자 이끌어 가실 수 있도록 제가 도움 드리고 있으니까요. 복잡하게 이거저거 할 거 없습니다. 문자 힘 딱 한 글자만 이렇게 남겨주시고 여러분들 제가 보내드리는 이 선물 모두 모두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저와 함께 하시는 모든 구독자님들 단순히 수익뿐만 아니라 수익 보는 재미까지 같이 잡아가시면서 정말 즐거운 투자 습관 길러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부자친구였습니다. 감사합니다.